네, 두 번째 이제 그 주목해야 될 정체성과 관련된 기제는 종교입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많은 형태의 분쟁들이 이 인종과 종교와 관련돼 있는데요. 종교와 특히 이제 관련되어 있는 전쟁들은 뭐 아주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중세 유럽에서 있었던 십자군 전쟁도 있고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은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라든가 또 북아일랜드에 있었던 전쟁, 그리고 나이지리아 내전 같은 경우는 이 종교적인 갈등이 매개체가 돼서 아주 폭발적인 형태의 총체적인 그 내전 또는 국가 간의 전쟁으로 비화된 경우이고요. 이제 조금 더 규모는 작지만 종교적인 반감이 매개체가 돼서 또는 종교적인 갈등이 이제 중요한 원인이 돼서 일어나고 있는 무력 분쟁에 최근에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지하드 테러 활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종교 전쟁은 과연 전 세계에 있었던 그 무력 분쟁 중에서 과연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는 것일까요? 이와 관련해서 이제 최근에 나왔던 자료 중에 하나는 이 1970년대 정도부터 시작해서 2010년대 중반 사이에 있었던 그 무력 집단의 그 형태를 이렇게 그 그래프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위에 있는 이 초록색 그래프는 종교가 관련돼 있지 않은, 종교적인 갈등이 매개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닌, 그러니까 종교 전쟁이 아닌 거죠. 그리고 이 빨간색 같은 경우는 종교 갈등이 매개체가 된 그 전쟁들의 형태를 보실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1980년대 정도부터 해서 종교가 매개체로 된 그 전쟁 숫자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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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2000년대 정도로 갔을 때 대략 한 절반 정도의 그 전쟁들이 이 종교의 갈등과 관련돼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저희가 인종 문제를 봤잖아요. 근데 이제 상당수의 그 전쟁은 인종과 종교 문제 갈등이 겹쳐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인종 집단은 인종 집단 사이에 서로 다른 종교를 믿고 있고, 그것이 결국 갈등의 관계로 갔을 때는 종교 문제와 인종 문제가 겹쳐 있는 경우인 거죠. 여기 이제 또 다른 이제 비슷한 형태의 자료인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 회색 이 그래프는 종교적인 아이덴티티가 관여되어 있는 경우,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이 조금 옅은 색의 회색은 그 사람들의 아이덴티티와 관여되어 있는 경우, 그리고 관여되어 있지 않은 경우라 하더라도 종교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그 전쟁들의 숫자를 여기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위에 있는 이 검은색 실선 같은 경우는 종교와 관련돼 있지 않은 경우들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1990년대 그 중반 정도의 시기에 봤을 때 숫자가 종교와 관련돼 있지 않은 경우와 종교와 관련돼 있는 경우들이 거의 동률을 이루고 있죠. 그리고 그 이후부터 시기에 봤을 때는 그 숫자가 약 절반 정도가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분쟁 중에 절반 정도는 종교와 관련돼 있고 나머지 절반 정도는 그렇지 않은 경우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자료와 거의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종교 문제만 집중해서 그 원인으로 집중해서 봤을 때 지금 우리 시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 중에 절반 정도는 종교적인 차이, 종교적인 갈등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로 그러면 왜 어떤 방식으로 종교적인 이념이라든가 믿음이 무력 분쟁을 더 야기시키는 걸까라는 질문과 관련해서 요즘 언론에서 많이 다루어지고 있는 국제 무자헤딘 활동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자헤딘이라는 그 이름은 지하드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이슬람에서 성전, 성스러운 전쟁인 지하드를 아주 극단적인 폭력을 동반해서 수행하는 집단들을 무자헤딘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지하드라는 것은 반드시 폭력적일 필요가 없어요. 그 신앙이 추구하는 그 이상향을 달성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모든 그 내적인 그런 그 전쟁, <laughs> 그런 투쟁들, 그리고 외적인 투쟁들을 다 포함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 지하드라는 이 투쟁은 폭력적으로 나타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많은 수는 영적인 자기 개인의 그 신앙의 그런 세계에서 일어나는 여러 투쟁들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이 이제 현대 시대로 넘어오면서 특정 아주 게릴라 또는 테러와 관련돼 있는 그런 극단주의적인 그 무력을 행하는 단체 또는 그 활동을 지칭하는 단어로 지금 많이 쓰이고 있지요. 이러한 형태의 아주 근대적인, 현대적인 그런 무력과 관련된 그 무자히딘, 그 지하드의 활동들은 특히 1990년, 70년대 후반 또는 80년대 있었던 아프간 지역의 정치 상황에서 탄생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 그 당시 구소련이 이 아프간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무력 점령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저항하는 과정에서 1980년대에 많은 그 이슬람 활동가들이 일종의 지하 무력 활동들을 시작하게 되고, 이때부터 나타났던 이 국제 정치에서 이 무자헤딘이라는 그 개념 용어들이 이러한 그 게릴라 전법을 지칭하는 그 그 용어로서, 개념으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활동했던 모습을 보면 이제 냉전 시대 1980년대 무렵에 무자히딘은 아프가니스탄이나 버마나, 그 당시에는 버마였죠. 그리고 이란, 이라크 전쟁에서 많은 활동을 했고요. 이제 냉전이 끝난 이후에는 이라크나 시리아나 소말리아나 나이지리아 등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런 활동들이 종교적인 문제와 관련이 있는 걸까요? 있으면 어떻게 있는 걸까요? 그래서 이제 종교와 관련이 있다라고 이제 그 종교와의 관련성 부분에 주목하는 사람들은 이 이슬람에서 이야기하는 몇몇 사상적인 기반, 철학적인 기반이 그러한 형태의 무력 분쟁을 조장하는 식으로 해석될 여지들이 조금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특히 이제 그 이슬람의 이 생각하는 평화 있잖아요. 그 개념을 봤을 때 진정한 평화는 다룰 이슬람 안에서, 그러니까 이슬람 신에게 모든 것들을 섭리를 맡기고 신에게 신을 섬기는, 그리고 신에게 복종하는 그런 속에서 그 평화라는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저스티스, 정의도 모든 것들이 정확한 신의 섭리에 따른 그 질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 모든 행위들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하니까 결국 거기서 벗어나 있는 사람들, 벗어나 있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 행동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들이 교화해야 되는 대상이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조금 뒤에 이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몇몇 이제 그 종교적인 사상가들이 이러한 교화 과정, 이렇게 이슬람을 넓혀가는 과정 속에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 굉장히 그 자랑스럽고 또 이렇게 권장할 만한 행동이라는 그런 martyrdom, 이런 그 희생 정신들을 이렇게 그 권하는 형태의 사상적인 기반을 마련하면서 이슬람 쪽에서 있는 일부 그 집단들은 이러한 무력투쟁, 그 무력투쟁 속에서 자기가 일종의 순교자가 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형태의 그 사상적인 그 논쟁들을 많이 벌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상을 기반으로 봤을 때 최근에 일어났던 종교와 관련된 지하디즘과 관련된 그런 활동들은 어떤 식으로 모티브가 일어나는 것일까? 와 관련돼서 학자들이 이제 연구를 해봤더니 크게 세 가지 형태의 그 종교적인 신념의 자극을 받는다고 해요. 하나는 내가 우리 신이 주신 그 명령을 따르겠다. 내가 먼저 나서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신이 주신 이 소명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이 무력 전쟁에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패턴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는 가만히 있었는데 외부 사람들이, 미국이 혹은 구소련이 아니면 다른 식민 지배자가 우리를 침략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이슬람 국가를, 이슬람 사회를 지키기 위해서 싸울 수밖에 없어 라고 나가는 경우죠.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구소련이 침공했던 아프가니스탄의 경우도 그렇고요. 그 미국의 침략을 맞아 싸웠던 이라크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 여기서는 결국은 우리의 사회가, 우리의 그 청정한 이슬람의 사회가 외부 그 무력 집단에서 침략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지켜야 된다라는 이제 그 식으로 정당화가 이루어졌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아니지만 다른 지역에 있는 우리 이슬람 동지들이, 이슬람 동료들이 그 외부 세력에 의해서 위협받고 있을 때 같은 이슬람의 일원으로서 우리가 가서 도와줘야 돼 라는 식의 그 이제 일원화인 거죠. 그렇게 이 세 가지 형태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종교적인 그리고 신앙적인 믿음이 무력 집단의 무력 활동에 이렇게 참여하도록 만드는 기제로 이렇게 일원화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이러한 측면에서 이제 그 종교적인 문제를 접근했을 때 학자들이 다른 여러 가지 종교가 많이 있지만 특히 유일신 종교가 그런 면에서 조금 무력 분쟁과 관련돼 있는 인간의 활동을 그 조장하는데, 부추기는데 좀 더 많은 기여를 하는 것 같아 라는 이제 학자들이 있지요. 말씀드리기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 예를 들면 기독교라든가 또는 그 유대교라든가 또는 이슬람과 같은 하나의 신이, 이 절대적인 신이 전 세계를 다스려야 한다는, 다스리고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을 경우에 사람들이 조금 더 그런 그 배타적이고 폭력적인 방식의 반응을 보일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유를 가진 그 원인이 되는 두 가지 이유를 학자들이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하나의 신을 그 섬길 경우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이렇게 그 타협하는, 믿음과 관련된 타협을 하기가 훨씬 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이러한 종교들이 결국은 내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될 것은 내가 죽고 난 다음에 갈 천국에 있어. 내가 지금 이 세상에서, 지금의 삶에서 신에게 맞는, 신에게 복종하는 삶을 삶으로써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영원히 이어질 그 후세의 삶의 행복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믿는 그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이 생에서의 행복, 이 생에서의 그런 신체적인 또는 물질적인 행복들을 이제 경시하는, 상대적으로 그 가치를 낮게 보는 형태의 두 가지 믿음의 그런 구조가 합쳐지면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 무력 분쟁이 더 나서게 되는 그런 기제를 작용한다라는 이제 그 주장을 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와 관련해서 크게 두 가지 형태의 정체성과 관련된 원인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조금 말이 되는 것 같나요? 그런가요? <laughs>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기서 봤듯이 뭐 이렇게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무력 분쟁의 약 절반 정도가 인종의 갈등 관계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겹치는 분도 많이 있다는 걸 감안한 상황에서 한 절반 정도의 또 그 세계 무력 분쟁이 종교적인 차이, 그로 인한 갈등과 관련이 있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모든 전쟁의 원인을 정체성의 차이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역으로 정체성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 종교적인 갈등이 있다는 것이, 또는 그 인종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으로 이 종교, 여러 가지 형태의 무력 분쟁을 정말 설명할 수 있는 충분 조건이 될까요? 이와 관련돼서 우리 이 그래프를 같이 한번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이 연구 자료는 아프리카에 있는 여러 나라들 중에 특히 인종적인 다양성이 많은 나라, 다양한 인종이 섞여 있는 그 지수, 그리고 종교적인 다양성의 지수를 이제 그 도표와 수치로 나타낸 이 그래프인데요. 보시다시피 앙골라, 카메룬, 차드, 코트디부아르, 그 다음에 이 DR 콩고 같은 나라들에서 이 종교 인종적인 다양성을 나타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그 수치적으로는 0.8 이상이 되는 지역이고요. 특히 이 중에서 보면 이제 일부 국가들, 여기 우간다나 이런 나라들은 그게 훨씬 더 인종적인 다양성이 많죠. 그리고 종교적인 것과 관련해서는 이제 대충 그 0.6 이상의 다양성을 가진 국가들을 제가 해봤는데요. 추려봤는데요. 이 국가들을 보면 보세요. 이제 인종적인, 종교적인 이 다양성이 많은 국가들이 여기 카메룬 있고요. 그 다음에 차드 있고요. 코트디부아르 있고요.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케냐도 보이죠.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 보면 나이지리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우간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나라들을 그 전쟁과 관련해서 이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 물론 이제 이런 나라들도 크고 작은 형태의 무력 분쟁들은 많이 있습니다만 아주 심각한 수준의 내전은 뭐 확인하기 쉽지 않았죠. 그렇습니다. 만약에 종교적인 차이, 인종적인 차이가 문제라면 이런 나라들이 제일 먼저 전쟁을 겪었어야죠. 그리고 이런 나라들이 가장 심각한 형태의 전쟁을 겪었어야 맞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실제로 가장 심각한 수준의 전쟁을 겪었던 나라들 이렇게 보시면 르완다 있죠. 르완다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 종교적인 지금 그 다양성 지수는 0.48 정도이죠. 그 다음에 지금 인종적인 그 숫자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주 낮은 수준의 그런 그 인종적인 다양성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오히려 가장 심각한 무력 분쟁을 겪었던 나라들이 그렇게 많은 인종적인 차이, 다양성이 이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뭐 조금 더 극단적인 사례를 들어보면요. 인종적으로 캐나다 같은 경우는 약 한 160개 정도의 인종 집단들이 어느 정도 숫자가 되는 이제 집단들이 공존하고 있고요. 이제 수단 같은 경우는 인종적인 것까지는 아니라도 아주 여기서 캐나다에서 이야기하는 그 인종 집단의 수준에서의 숫자와 맞먹는 형태의 그런 부족들, 그 tribe나 클랜과 같은 숫자를 봤을 때 약 한 170개 정도의 그런 subgroup들, 이제 그 하부 인종 집단들이 여기 있죠. 그래서 다양성으로 봤을 때는 어쩌면 굉장히 비슷한 형태의 그 구성을, 다양성을 보여줄 수 있지만, 뭐, 더 다음 이야기는 여러분 드리지 않아도 아실 것 같은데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사실상의 무력 분쟁, 인종적인 갈등을 매개로 한 무력 분쟁을 사실상 거의 찾아볼 수 없는 반면에 수단과 같은 경우는 사람이 죽는 희생자를 동반한 인종 간의 갈등으로 인한 무력 분쟁들이 거의 매달 10건 이상씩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인데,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 뭔가 굉장히 상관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 그것이 인과관계를 보여주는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저희 이제 학계에서는 성급한 인과관계의 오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마치 X가 Y를 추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원인은 다른 곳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이건 여러 곳에서 이렇게 이런 식의 오류, 이렇게 위험성은 자주 발생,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제가 이제 저랑 같이 박사 논문 연구를 했던 한 학생이 있었는데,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자기가 지난 한 60년 정도의 미국 외교 정책을 쭉 살펴봤더니, 미국의 대통령이나 또는 국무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특정 국가에 대해서 유화적인 발언을 많이 하면 할수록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나라가, 미국이 그 상대 국가에 대해서 실제 정책도 유화적으로 할 수 있게 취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걸 발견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은 이 학생대로 자기 나름의 이론을 만들어서 왜 그러면 어떤 정치 지도자가 유화적인 발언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점차적으로 그 뒤에 이제 시간이 지났을 때 그거 실질적으로 유화적인 정책으로 이어지는 걸까? 그 기제는 무엇일까를 이제 국민들 사이에서 이어지는 압박, 그런 그 pressure와 관련돼 있는 이론으로 설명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통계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이 실제 해보니까 유화적인 제스처를 한 그 연설이나 그런 여러 가지 발언들이 나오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실제로 유화적인 정책들이 많이 오는 그 상관관계도 발견이 됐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그 학생한테 이렇게 물었습니다. 정말 그럴까? 어쩌면 이 정책자들은 이미 유화적인 정책을 으로 전환하기로 마음먹었던 거 아닐까? 이미 결정은 났던 거 아닐까? 결정이 났는데 말로 하는 이 외교 정책들이 그런 그 제스처가 훨씬 빠르고 손쉬우니까 일종의 사전 정지 작업으로 이 말을 먼저 던진 거 아닐까? 그리고 이것이 시간이 지나서 결국 정책으로 나타나는 데는 시간이 걸린 거 아닐까? 마치 너, 이게 이 학생이 이렇게 그랬습니다. 너는 이 행동이 이 행동을 가져온 하나의 원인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쩌면 이미 결정은 내려져 있고 그것이 하나는 이 방향으로 또 하나는 이 방향으로 지금 표현이 된 거, 그것에 불과한 거 아닐까? 라는 문제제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은 그런 관점에서 이 문제들을 좀 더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훨씬 많은 연구를 또 결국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 뭐 어떤 현상과 어떤 현상이 서로 연계된 것처럼 나타날 때 실제로 그것이 인과관계를 맺는 것인가라는 원인 분석에서 굉장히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학자들 중에서도 특정 원인을 과도하게 강조하는 연구는 지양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이미 많이 통설로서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다면적 접근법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회의 내부적인 요인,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인종적인 요인이나 그런 종교적인 요인이나 그런 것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 관계적인 측면, 단지 그 사회의 그런 특성들뿐만 아니라 특정 집단들 또는 개인들 또는 국가 간의 관계를 맺는 그런 인터랙션 자체에서도 원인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고요. Contextual한 이슈, 그 전체적인 국제적인 흐름, 그 사회적인 흐름에서도 그 원인을 제공하는 많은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 우리가 그 사회가 어떤 무력 분쟁에 다다르게 된 여러 가지 원인들을 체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 학자들은 정체성의 다양화, 그리고 양극화, 경제적인 요인, 정치 제도적인 요인, 시스템적인 요인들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답니다. 이와 관련돼서 아주 간단한 사례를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요. 그 첫 시간에 조금 말씀드렸던 캄보디아 그 크메르루즈 기억나시나요? 저희가 Frozen Peace, 차가운 평화, 아, 얼어붙은 평화와 관련된 사례로 제가 잠깐 언급을 했는데요. 캄보디아가 그 1976년부터 79년 사이에 크메르루즈라는 그 무력 집단에서 아주 그 심각한 수준의 그런 사회 변혁 활동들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고, 그로 인해서 그 이후에 약 10년 정도의 내전 기간을 거치게 됐거든요. 그렇다면 이 내전은 도대체 어떤 식으로 왜 일어났던 것일까? 누가 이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동력을 제공했고, 어떤 역학관계 속에서 그러한 형태의 전쟁이 일어났고, 또 전쟁이 끝나기 위해서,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형태의 그 국제 평화 활동들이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추동했던 역학관계는 어떤 것인가를 살펴볼 때 우린 여러 형태의 단계의 원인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는 국제관계인데요. 아이고, 이거 너무 복잡하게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요거는 캄보디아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집단들입니다. 그 PDK는 그 쫓겨난 정부 크메르루즈고요. 같이 이렇게 이 크메르루즈와 함께 이 크메르루즈를 몰락시켰던 정부와 대응하는 이렇게 게릴라 전쟁을 벌이는 집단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크메르루즈를 전복시킨, 그래서 새로운 정부가 된 집단이 있었고, 이들 사이에 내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냉전이 있었던 시기에 이 반군들은 그 동남아시아 지역 안에서는 특히 태국의 지원을 많이 받았고요. 중국의 지원도 받았고요. 그 국가 이 지역 밖에서는 미국이 특히 이 두 개의 이게 크메르루즈는 아니지만 두 개의 반군 게릴라 지역 그 집단들을 지지를 했었습니다. 반대로 크메르루즈를 몰락시켰던 이 정부는 가장 직접적으로 베트남의 그 지원을 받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베트남은 중국과 베트남이 또 적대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이 싫었던 베트남의 영향력이 강화되는 게 싫었던 중국은 또 이 크메르루즈를 직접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베트남은 그 당시에 있었던 그 구소련의 간접적인 지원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이러한 역학관계 속에서 결국 정부는 당시에 내전에 참여했던 정부군은 당시 그 공산권 국가들의 지원을 받고, 반군은 또 미국을 중심으로 한 그런 그 지역에 또 지원을 받는 그런 국제적인 구조가 있었고, 그래서 이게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무기라든가 또는 경제적인 그 자원을 확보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다른 한편으로는 그런 이제 맥락 속에서 이 캄보디아의 전쟁을 인도차이나 전쟁이라고 인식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그 전에 이제 미국과 베트남이 벌였던 전쟁의 일종의 연장선상이라고 바라보는 거죠. Genocide by proxy, 일종의 대리전으로 일어났던 학살이다라고 분석하는 사람 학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른 한편으로 그렇다면 이러한 무력 집단들이 이렇게 심각한 수준의 학살과 내전을 벌일 동안 국민들은 어떻게 그걸 가만히 바라볼 수밖에 없었을까? 그리고 국민들은 이러한 무력 집단이 형성되는데 그 사회의 특징들은 어떤 영향을 미친 것일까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내전을 그 사회의 문화적인 사회적인 맥락과 관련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었고요. 그러한 연구들도 그 캄보디아 내전을 연구하는 중요한 이제 방향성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보다 가깝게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캄보디아가 이 전쟁이 끝난 이후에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그 사회를 재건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거죠. 이건 좀 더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분쟁과 평화를 살펴보는 연구 방식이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특정 개인의 특성, 이 성향들을 보는 거죠. 왜 크메르 루즈는 그런 식의 아주 이해할 수 없는 극단적인 정책을 취했을까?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폴포트라는 그 당시 그 크메르 루즈의 순회 우두머리였던 사람의 그런 그 문화, 그 성장 배경 그리고 그 성격을 살펴보는 학자들도 있고요. 또는 지금 현재 전쟁이 끝난 이후에 그 정부 측에서 그 전쟁에 참여했던 그리고 지금까지도 총리로 남아있는 훈센의 성격과 그 사람의 성장 배경을 통해서 이 당시 정부를 이루었던 그 집단이 크메르 루즈를 대했던 방식, 그리고 전쟁이 끝난 이후에 크메르 루즈를 또 대하는 방식들을 설명하려고 하는 노력들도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전쟁들이 전쟁 어떤 국가의 전쟁의 특성을 정확하게 이해한다는 것은 이렇게 다면적이고 다층적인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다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연구자들은 정치학이나 경제학이나 문화인류학이나 사회학이나 심리분석학까지 다양한 그 학문 체계에서 정립되어 온 이론과 그런 그 지식들을 종합해서 이것들을 체계적으로 분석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